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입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거룩한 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돌아보시니 고 평안히 쉬리로다. 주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놀랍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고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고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고 평안히 쉬리로다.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주시오니 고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오 평안히 쉬리로다. 사백구십 장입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삼 절입니다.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팔 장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칠십오 쪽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입니다. 우리 천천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두려, 두러 온지라.
다윗이 이 아람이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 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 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은 그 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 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칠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레셋 사람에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아멘. 오늘 이 팔 장의 말씀은요, 다윗이 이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과 전쟁을 하면서 어, 이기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셔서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과 전쟁을 칠 때마다 항상 승리하는 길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장은 하나님이 다윗의 전쟁을, 다윗이 전쟁을 치를 때 항상 이기게 하는 장면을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특징이 있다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다윗이 전쟁을 칠 때마다 이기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육 절에 보시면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십사 절에 보시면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팔 장에 보면 육 절과 십사 절에 보면 반복해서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다윗은 항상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팔 장에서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특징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육 절과 십사 절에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또 인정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십이 절에 보시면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시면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 에셀에게서 노략한 것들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은 전쟁을 통해서 얻은 모든 전리품들을 자기가 갖거나 아니면 수고하, 수고하고 함께 전쟁을 치른 병사들에게 나눠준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게 오늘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말해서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러니까 정제, 전쟁을 치르면서 얻은 모든 약탈한 것, 또 전리품들, 모든 귀중품들, 이런 모든 것들을 다윗은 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충분히 자기가 취하고 병사들에게 나눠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게 무엇을 말해주는 겁니까? 이 전쟁을 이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태도라는 거죠.
자기가 이겼다라고 생각하면 자기의 소유로 삼겠죠. 그러나 다윗은 다 하나님께 드리는 장면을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는요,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합니다. 이 십오 절에 보시면 스루야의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되어서 권력에 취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공정하고 바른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어, 칠 장에서 고백하는 것과 같이 자기가 누구냐라는 거죠. 자기가 누군데 이렇게 왕이 될 수 있었느냐, 지도자로 저를 삼아주셨습니까? 라고 고백하면서 스스로 겸손함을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칠 장 십팔 절에 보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다윗은 스스로 자신이 그냥 양치기였는데 이제 이스라엘의 통일왕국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스스로 우쭐대지 않고 내가 어째서, 내가 누구기에, 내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하나님 세워주셨습니까? 라는 고백을 통해 스스로 겸손을 나타내죠. 그러니 그는 나라를 세우고 이스라엘을 통치함에 있어서 독재자로서 아니면 권력자로서 행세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평과 불만이 사라지도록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모습을 십오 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나라를 통치하는 방식이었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형통하게 만드실 수밖에 없는 다윗의 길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끌어 가셔서 정말 말 그대로 그의 가는 길을 형통하게 만들어 가셨다라는 거죠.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끌어 가시면 문제는 해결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 이끌림 받는 자, 특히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을 알 수 있죠. 이 이끌림 받는 자는 하나님의 것으로, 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는 태도를 가졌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직분을 이 다윗 왕처럼 바르게 사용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다윗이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가르침의 내용을 주는 것이 오늘 이 다윗의 전쟁에서 이 승리하는 이 팔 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팔 장 말씀을 보시면 단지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만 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 승리의 원천은 하나님이시고 그 승리로 인해서 얻어진 것은 다 하나님께 드리고 또한 그렇게 지도자로 세워주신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정의와 공의를 세워 나라를 치게 하는 이런 다윗 왕의 태도를 오늘 팔 장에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아, 이러한 가르침을 주는 말씀이 팔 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 팔 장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에게 승리라는 어떤 형통의 삶을 부어주신다고 할 때 우리는 오늘 이 다윗과 같이 겸손으로 그것을 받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이루시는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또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올바른 신앙생활로 영광 돌려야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팔 장을 통해 우리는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을 바라볼 때 오늘 팔 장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기게 하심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매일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무엘하 팔 장의 말씀은 다윗이 승리하는 장면입니다. 전쟁에서 치를 때마다 어느 전쟁에서든 항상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전쟁의 이김에 취하여 그 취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다윗은 오히려 그 전쟁을 통해 승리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것으로 취한 모든 전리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전쟁을 이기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태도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겸손히 왕이 됐음에도 권력과 정말 힘에 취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의와 정의를 세워 이스라엘을 치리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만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다윗의 태도를 보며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찌 해야 되는지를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형통케 하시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믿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정의와 공의가 실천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이 바르고 올곧은 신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팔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믿음 생활이 되게 하시고 오늘 이 새벽도 이 짧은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어르신들의 건강과 그 외에 우리 중보기도 대상자들과 또 각자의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주님께서 깨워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이 새벽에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 시간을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영혼의 생명의 빛으로 함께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신앙이 되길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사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온전하신 은혜로 우리의 영혼의 생명의 빛을 부어주시고 당신을 향한 아버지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온전하신 은혜로 우리의 영혼이 생명을 얻어 빛을 얻어 주님의 온전하신 뜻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주님, 우리의 지친 몸을 일으켜 세워 주님의 예배당을 찾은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와 기쁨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며 주를 소망할 때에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러한 더운 날씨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은혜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모든 것마다 응답하시며 당신의 뜻에 온전하신 뜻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 속에 특별히 하나님 중보기도하며 영혼들을 위하여 지체들을 위하여 간구하는 기도 속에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사 당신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돌려 당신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주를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를 내려주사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